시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오 장 팔 절입니다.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처럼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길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계획과 능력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볼 때 훌륭한 계획과 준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거절하게 된다면 세상에서는 성공을 거둘지는 몰라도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한 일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현실이 주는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하여 답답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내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혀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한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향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향한 계획과 역사를 가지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며 진리에 따라 행동하는 자를 도우시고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을 가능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역사는 순종의 삶을 통해 우리 자신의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 지금 당장은 답답해 보이는 현실이지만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뚜렷한 답을 찾을 수 없는 막막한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말씀 앞에 절대적인 순종의 삶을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내 판단과 내 계획과 내 결정이 아닌 철저하게 모든 인생의 결정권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며 사는 삶이 우리의 삶을 진정 형통의 길로 이끌어가는 유일한 길이 됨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의 한계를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엎드리고 그분의 지혜를 구하고 인도함을 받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